안녕하세요, 말랑 여러분, 윤작가입니다. 이번 캐릭터 그리기 영상은 캐릭터 리뉴얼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미 있는 오래된 캐릭터들을 어떤 식으로 바꾸면 좋을지 정부 지원 사업으로 진행된 대한민국 지역 공공캐릭터 레벨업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멘토링을 담당하면서 나누었던 얘기들을 모아봤습니다. 공익 캠페인이나 홍보를 위해 캐릭터 디자인을 활용하는 방법과 그에 따른 수정 과정도 보여드리고 각 단체나 기관에서 마스코트 캐릭터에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준비하고 계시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어요. 아무래도 펭수의 성공으로 인형탈을 활용한 공익활동 홍보나 지역 홍보를 고민하고 계신 기관이나 단체가 많은 것 같은데 이런 흐름이 잘 이어져서 예쁜 공공기관 캐릭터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이번에 영상으로 다뤄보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할 내용은 저 혼자만의 의견이 아니라 멘토링 과정에서 각 기관의 담당자분들과 다른 멘토분들 모두 같이 아이디어를 내고 회의했던 내용이라는 점 미리 참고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멘토링을 진행했던 순서대로 이야기해볼게요. 음, 우선 대한적십자사의 나눔이. 나눔이의 이름은 몰라도 헌혈의 집을 지나가거나 헌혈해보신 분들은 모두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헌혈을 홍보하는 캐릭터니까 핏방울 모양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나눔이 친구들도 있지만 이 아이들까지 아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이 서브 캐릭터들도 계속 유지하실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오래된 캐릭터이다 보니 디자인이 요즘 트렌드와 맞지 않고 너무 올드하다는 느낌이 들고 나눔이는 자유로운 곡선인데 서브 캐릭터들은 너무 도형의 각진 느낌이 많이 강조되어서 서로 다른 그림체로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캐릭터의 그림체는 요즘 유행하는 느낌으로 변경하고 좀 더 성격과 개성을 살려보는 방향으로 리터치해봤는데요. 핏방울은 액체니까 동글동글한 곡선이 어울리고 나눈다는 이름의 뜻에서 오는 풍족한 느낌도 살리기 위해 통통한 느낌으로 체형을 바꾸는 것을 추천드렸고 손에 들고 있던 하트 요술봉은 정체성이 애매모호해서 제외했습니다. 그 대신 볼터치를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봤어요. 나눔이라는 이름과 어울리는 인자한 표정도 괜찮아 보이고 모티브로 쓰인 물방울 모양을 눈에도 적용하면 더 개성적일 것 같아요. 서브 캐릭터는 그림체를 맞춘다면 쓸모있을 수는 있겠지만 굳이 있을 필요는 없겠습니다. 물방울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디자인이니까 머리 모양이 감정에 따라 바짝 서기도 하고 살짝 휘기도 하면서 액체의 특성을 감정 표현에 활용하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캐릭터는 헌혈 캠페인 이야기를 듣는 어린이들이나 헌혈하러 오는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이 가장 많이 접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의 취향에 맞는 스티커나 배지 같은 굿즈가 어울릴 것 같고, 헌혈할 때 옆에 혈액이 올라가는 호스나 팩에, 어, 꽂아서 장식할 수 있는 작은 실리콘 액세서리나 혈액이 모이는 팩 자체가 캐릭터 얼굴 모양인 것도 좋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캐릭터의 근본이 되는 핏방울의 특성을 기준으로 디자인 방향이나 활용을 고민했어요. 네, 다음은 법제처 세령인데요. 법제처라는 기관이 뭔가 아나운서같이 신뢰감 있고 힘있는 이미지의 캐릭터를 쓸 것 같은데 오히려 굉장히 힘이 빠져있고 묘하게 안쓰러운 느낌이 나서 그 반전의 이미지로 유튜브 영상을 통해 인기가 많아진 캐릭터입니다. 세령이 영상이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기존에 있던 캐릭터를 인형탈 이미지에 맞추어서 변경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인형탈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안에 들어가서 연기한다는 점을 일반적으로 모두 인지하고 있어서 원래 캐릭터 모양과 다르게 비율이나 형태가 뭐 조금 바뀔 수 있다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 원래 그림은 그림의 완성도에 집중하고 인형탈은 인형탈대로 별도로 효율적인 비율의 디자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세령이도 오래된 캐릭터이다 보니 디자인이 조금 올드한데, 먼저 눈을 보시면 눈을 좌우로 똑같이 반전시키다 보니 눈에 비치는 흰색 반사 부분이 반대로 되어 있어서 마치 양쪽을 동시에 바라보는 것처럼 어색해요. 그리고 변경, 변경하고자 하시는 비율이 딱 인형탈스러운 비율이라 귀여움이 조금 떨어집니다. 머리 부분의 핑크색 앞머리가 전체적인 푸른 톤에서 혼자 튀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리터칭 방향은 이렇게 몸에 비해 머리가 크고 새싹은 조금 작게 해서 좀 더 귀여운 이미지를 살려보았고요. 이런 귀여운 이미지와 심플한 비율에 비해 너무 리얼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코는 생략하고 앞머리와 눈썹의 톤을 기본적인 색상인 파랑 톤과 똑같이 맞췄습니다. 선 색상도 네이비색으로 맞췄고요. 참고로 눈을 그릴 때 이렇게 하얀색 비치는 부분은 사람 눈으로 치면 이렇게 흰색 빛이 비치는 부분을 표현을 한 건데, 비치는 부분을 따로 흰색으로 찍지 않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내고 그냥 안쪽으로 파여있는 디테일로 만들면 세령이처럼 속눈썹이 있는 캐릭터의 경우 좀 더 이 하얀색과 겹치지 않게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좋겠죠. 그리고 지금 세령이의 가장 큰 특징은 모-, 목에 있는 넥타이예요. 보통 이런 귀여운 타입의 캐릭터를 만들 땐, 어, 넥타이를 잘 매지 않는데 법제처라는 전문가 특성의 느낌을 살리려고 만드신 것 같아서 굉장히 세령이의 아이덴티티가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령이는 이미 이렇게 넥타이를 맨 모습의 인형탈로 알려졌으니까 넥타이 특징을 살려서 계절이나 기념일에 맞추어 넥타이 디테일만 달라지면 인형탈 세령이의 코디를 바꿀 때도 가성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기존 세령에서 많이 크게 벗어나지 않는 디자인으로 했는데 이미 인형탈로 많이 알려졌잖아요. 그래서 인형탈에서 리뉴얼된 캐릭터로 바뀔 때도 얼굴만 갈아 끼우면 되도록 이렇게 기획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얼굴이 바뀌는 것에 대해 기존의 세령이 영상 팬분들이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미 팬들이 많이 있는 캐릭터의 리뉴얼의 경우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미리 댓글 반응이나 설문조사 반응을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 동글동글한 캐릭터들은 담당 디자이너분과 담당팀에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오셨던 걸 제가 손그림으로 정리한 건데요. 디자이너분이 만드신 이 얼굴 특징이 너무 귀여워서 살리면 좋겠는데 이미 세령이가 유명해져서 아예 이렇게까지 세령이한테 적용하기엔 좀 무리일 것 같고, 처음에 디자인팀에서 아이디어 내주신 것처럼 법제처의 자음을 딴 비읍, 지읒, 치읒 이 모양대로 만들어서 서브 캐릭터로 설명용 이미지에 쓰이면 어떨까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령이에 집중하고 서브 캐릭터는 없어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이건 중요한 <laughs> 얘기는 아닌데 세령이 영상 중에 세령이가 노래를 하는 뮤비가 있어요. 그 영상을 아주 추천합니다. 제가 여기다 카드로 달아놓을게요. 굉장히 힘없이 노래를 하는데 그 영상의 노래가 굉장히 중독적이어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네, 다음에 하남시의 하남이와 방울이인데요. 이 캐릭터들은 이미 여러 번 리뉴얼 과정을 거쳐서 가장 최근 버전은 이렇게 귀엽고 묘한 무표정의 아이들로 정해졌는데요. 하남이라는 지역명이 그대로 말투로 쓰이면서 캐릭터와 잘 어울리고 디자인도 최신 트렌드에 맞게 잘 된 사례지만 아쉬운 점이 있어서 리뉴얼 멘토링 요청을 하셨어요. 이 아이들이 은방울꽃의 꽃봉오리 모양인데 흰색 캐릭터로 표현되다 보니 만두로 오해를 받고 있고, 분명히 둘이 다른 캐릭터로 한 쌍으로 설정했는데 서로 구분이 잘 안 되어서 둘을 확실히 구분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기획된 대로 하나미를 푸른색, 방울이를 노란색을 기준으로 꽃으로서 색감이 도드라지는 이미지로 바꿔보았고, 꽃이라는 특성에 맞게 몸을 초록색으로 하는 것도 제안드려봤습니다. 방울꽃이 흰색이긴 하지만 우리가 태양을 파란색으로 그려도 다들 태양으로 인식하듯이 방울꽃은 색상보다는 모양으로 기억되는 꽃이니까 색상을 넣어도 충분히 방울꽃으로 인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머리 모양을 서로 다르게 해서 성격을 구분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미는 우직하고 강직한 성격의 각진 디자인, 방울이는 좀 더 부드럽고 발랄한 성격의 동글동글한 디자인으로 차이를 줘봤습니다.
기존 표정이 너무 귀여워서 각자의 성격을 살짝 구분짓는 정도로만 방울이의 입모양만 약간 더 부드러운 인상으로 변경했어요. 처음에 하나미가 남자, 방울이가 여자로 기획되었지만 성별로 성격이나 역할을 정하는 건 요즘 시대에 너무 뒤처진 생각이니까 둘 다 성별은 없이 성격만 넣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미와 방울이 이름이 너무 단순하지 않은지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지역 캐릭터는 이름이 단순해야 외우기 편하고 기억하기 좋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디자인의 가장 트렌디한 느낌의 캐릭터였습니다. 굿즈나 사진들도 굉장히 귀엽죠. 이미 지역 안에서 꽤 사랑받고 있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네, 다음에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의 키오와 이사부라는 캐릭터인데요. 원래 있던 키오 캐릭터를 리뉴얼하면서 이사부가 서브 캐릭터로 추가되어 이미 완성된 상태였습니다. 디자인을 담당했던 팀에서는 이 두 캐릭터의 이미지를 최대한 맞추어 디자인을 해주셨지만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팀에서 키오의 눈을 원래대로 초롱초롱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이 둘이 좀 세계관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 눈의 차이 때문에 키오는 어린이 과학 캠페인을 설명하는 어린이 전용 착한 캐릭터처럼 보이고 이사부는 당장 금속 배지를 만들어야 할 것 같은 예쁜 디자인 문구를 쪽에 심플한 캐릭터로 보입니다. 그래서 리뉴얼하는 방향을 정하기는 굉장히 간단했어요. 키오랑 이사부의 눈을 중간 단계로 맞췄습니다. 키오는 눈이 너무 입체적이었으니까 단색으로 바꾸면서 흰색 반짝이를 남기고 이사부는 키오를 따라서 같이 흰색 반짝이를 눈에 조금 넣어줬습니다. 좀 더 같은 세계에 사는 아이들처럼 통일감이 생겼어요. 이사부의 눈을 키오처럼 입체적으로 바꾸는 방법도 있었지만 처음 리뉴얼 의도는 심플하게 정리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심플한 방향으로 리뉴얼 스타일을 제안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의 개인 취향일 수도 있는데 키오와 이사부의 크기 대비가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들어서 이사부를 좀 더 작게 줄여서 확실히 서브 캐릭터 느낌이 나게 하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리뉴얼 하기 전에 키오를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아니, 키오 예전 모습인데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너무 해맑으면서 되게 인상이 강렬해서 이게 원래 캐릭터고 이게 인형탈이거든요. 너무 강렬해서 이게 영상에 나왔는데 이 예전 키오 인형탈이랑 찍은 영상을 보여주셨는데 분명히 내용도 진지하고 조용한 영상인데 애가 뒤에서 존재감이 너무 강렬하니까 영상이 웃긴 영상이 아닌데 이게 시선 강탈 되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 이 영상도 올려놓으셨는데 제가 카드로 링크해 놓을게요. 이거 다 꼭 한번 보세요, 여러분.
약간 그 어노잉 오렌지라는 그 시리즈 감성으로 보여가지고 묘하게 무섭기도 하고 아무튼 감성이 정말 특이해져 버린 인형탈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니까 옆에 있는 이 이사부를 부직포 같은 걸로 만들어서 약간 허접한 인형탈로 만들어서 아예 세트로 그 묘한 B급 감성으로 만드는 것도 재밌겠다 싶어요. 그래서 홍보 영상은 우선 재밌어야 많이 보시니까 차라리 이 살짝 무서운 인형탈 아이를 계속 쓰는 건 어떨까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네, 다음은 대한체육회의 달리. 음, 이 다람쥐 달리 캐릭터는 팀 달리라고 해서 이미 완성된 캐릭터 세트로 완벽한 캐릭터 매뉴얼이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 기념품도 정말 예쁘고 인형탈도 정말 예쁜데 고민하고 계신 부분은 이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너무 그냥 착한 이미지라서 <laughs> 개성이 없어 보이고 너무 캠페인용 캐릭터로 보이는 게 아쉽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공공기관 캐릭터는 일단 착해야 해서 개성이 없어지는 게 모두의 고민이기는 해요. 아무튼 팀 달리 캐릭터 세트는 디자인으로는 이미 잘 완성되어 있어서 제가 디자인을 수정하는 걸 더 손댈 것은 없었고 이미 굿즈도 너무 많이 예쁘게 나와 있어서 좀 더 시선을 끌 수 있는 에스엔에스용 이미지나 영상 자료를 위해 달리아 친구들에게 성격을 더 강하게 부여해봤습니다. 기본적인 캐릭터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아이들의 상황 표현 만화들은 과격한 표정을 섞어주는 게 어떨까 해요. 원래 정해져 있는 기본적인 성격과 관계를 먼저 설명드리자면 원숭이 친구는 약간 멋부리는 타입, 주인공 달리는 굉장히 열정적인 성격, 개구리 친구는 응원하고 서포트하는 역할, 코치는 팀을 다독이고 이끄는 리더, 고양이는 재능이 너무 넘쳐서 크게 노력 안 해도 잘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이런 특징을 더 표정이나 행동에 살려서 어, 원숭이 친구는 계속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리고 약간 멋부리는 느끼한 표정을 짓게 하고, 달리는 그 동방신기 유노윤호 씨처럼 열정이 엄청 넘쳐서 인형탈 달리도 막 넘어져도 하나도 아픈 티 안 내고 벌떡 일어나서 갑자기 다시 달리고, 우리 국가대표 선수분들 인터뷰할 때도 이렇게 여기 인터뷰하시는 국가대표분이 계시고 뒤쪽에 저기 달리 인형이 막 뒤에서 끊임없이 계속 움직이고 응원하고 그런 모습으로 이 인터뷰 뒤쪽에서 배경으로 시선 강탈하는 짤이 많아진다거나, 그렇게 인형탈 표정은 해맑게 유지되는데 몸으로 하는 행동은 과한 열정을 표현하면 재밌을 것 같고요. 코치님도 그 나 혼자 산다에 나오셨던 양채승 관장님처럼 난 네가 힘들게 운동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 막 이러면서 재밌게 강렬한 캐릭터를 만들면 어떨까 합니다.
개구리 친구도 계속 응원하고 서포트하는 역할이지만 응원을 하는 자기 모습에 약간 자주 현타를 느끼는 그런 소심쟁이로 만들고, 고양이 친구도 자기 재능을 믿고 계속 다른 친구들을 약올리는 얄미운 표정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각자의 관계가 뭐 표정과 행동에서 더 강하게 드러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담당자분께서 선물로 너무 귀여운 인형이랑 달력 기념품들도 막 주셨는데 제가 이번 <laughs> 영상에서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캐릭터 디자인 자체는 정말 귀여워요. 특히 인형이랑 인형탈이 귀엽습니다. 더 많이 알려주면 좋겠어요. 네, 마지막입니다. 의정부시 의도리인데요. 저희 담당이 아니었는데 마지막에 급하게 더 의견을 모아보고 싶다고 열정적으로 물어보셔서 저희도 열심히 같이 의견을 내봤어요. 의도리 리뉴얼이 중간 단계 없이 너무 갑자기 요즘 트렌드로 넘어가면서 어, 의도리의 정체성을 많이 잃은 것 같다고 하셔서 기본 모티브가 된 정승의 특징을 좀 더 남기는 방향으로 리뉴얼을 제안드렸습니다. 이게 이 아이가 이제 리-, 중간에 리뉴얼했다고 소식을 전했던 페이스북 이미지인가 봐요. 이 아이가 제일 처음 의도리. 일단 정승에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대하는 특징은 선하고 우직한 인상인 것 같아서 짙은 일자 눈썹과 선한 눈빛으로 다듬었고요. 만두 같은 머리 모양은 그대로 귀여운 것 같아서 살려두고, 의상은 확실하게 원래 한복 의상이 인형탈로도 좋고 정승 이미지도 맞는 것 같아서 약간 심플하게만 수정했습니다. 맨몸에 허리띠를 두른 것 같아서 이 리뉴얼은 잘못하면 너무 변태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그림 자체가 이렇게 먹물로 그린 듯한 선으로 표현되면 정승이라는 모티브를 더 특징으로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의도리는 길게 회의를 한 것이 아니고 제가 임의로 갑자기 리터칭을 한 것이라 아쉬웠는데 일단 주어진 이미지 안에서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예쁘게 리뉴얼 되기를 바랍니다. 음, 이번 멘토링 후기를 좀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로 공통된 고민은 캐릭터가 예쁜가였습니다. 솔직히 아직은 한국 공공기관 캐릭터들이 일반 캐릭터 디자인으로 판매되는 캐릭터들보다는 너무 공익적인 캠페인 전용 캐릭터라는 느낌이 많이 나서 착한 이미지만 강조되다 보니 캐릭터의 개성이 없어서 굿즈로 소장하고 싶은 마음이나 애정이 별로 안 생기잖아요. 그런 부분을 가장 많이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캐릭터 디자인이 예뻐서 갖고 싶게 만들어야 캠페인 참여 사은품으로 만들었을 때 참여도가 올라가고 캐릭터의 인지도가 높아지면 여러 행사나 캠페인에 쓰이면서 인형탈이나 조형물이나 캐릭터 굿즈들을 제작하시는 제조산업 분야의 일거리도 늘고 방문자들도 많아지고 소속된 지역이나 기관에 대한 애정도 더 생기고 여러 가지로 좋은 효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잠깐 행사 당일에 인형탈이랑 사진 찍고 잊혀지는 게 아니라 애정도가 쌓이고 인지도가 쌓여서 캐릭터를 활용한 굿즈나 캐릭터가 홍보하는 내용이 잘 전달되는 것이 최종 목표라는 게 공통적인 고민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캐릭터 브랜딩 담당 디자이너가 너무 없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디자인을 외부 업체에 맡겨서는 하시지만 기관에 소속된 정식 디자이너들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였어요. 캐릭터를 활용한 브랜딩은 각 해당 기관에 소속되어서 직접 캠페인 기획도 참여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함께해야 더 효과적인 디자인 아이디어가 나올 것 같은데 디자인을 리뉴얼하는 담당자분들 중에서 디자인 전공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점, 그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공익적인 내용을 더 알리거나 관광지나 지역의 홍보로 더 많이 경제 활동을 일으키려면 지역마다 마스코트 캐릭터가 있는 게 효과적으로 보이는데 매일 출근해서 같이 홍보팀으로서 참여하는 디자이너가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 이렇게 담당자분들이 열심히 멘토링 의견을 모아 가셨지만 실제로 리뉴얼 디자인을 할 때는 세금을 써서 외부 디자인 업체에 맡겨야 하다 보니 가격이 비싸서 정말로 리뉴얼이 다 될지는 모르겠어요. 세금으로 예산을 정하는 건 정말 신중해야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가 이번 리뉴얼 멘토링에 참여한 이유는 음, 저는 한국캐릭터문화사업협회 회장님 추천으로 이번에 멘토링의 멘토로서 참여하게 됐는데요. 사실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기획이었습니다. 한국 각 지역이나 단체 특성에 맞는 캐릭터가 있고 예쁜 굿즈도 팔고 조형물도 완성도 있게 배경이랑 어울리게 되어 있으면 국내 여행을 즐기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한국에 여행 온 외국인들도 수집하고 기념할 수 있는 것들이 더 풍성해질 것 같아서 전부터 꼭 이렇게 지역별, 기관별 캐릭터들 디자인이 잘 업그레이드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제가 시간상 어려워서 직접 모든 디자인을 다 할 수는 없었고 스케치로 리뉴얼에 대한 조언을 드리는 정도였지만 캐릭터 리뉴얼에 조금이나마 도움될 만한 <laughs> 의견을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한국에서 더욱더 다양한 캐릭터들이 개발되고 공익적인 캠페인이나 관광 안내 같은 곳에 디자인으로 잘 쓰이면 각 지역별, 기관별 특색도 더 이해가 잘 되고 애정도 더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기관마다 오신 담당자분들 모두가 참 열정적으로 의견을 내주셨고 애정도 갖고 계셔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열심히 같이 의견 나눈 만큼 정말 잘 되면 좋겠어요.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